먼소리하노?
오케이. 왜 대박이야?
저게 저게 다 다이소야?
아니, 삼 층에 삼 층.
아, 아 놀래 나 놀랬다.
아니 아니 저 안에 마트 있다.
그 삼 층 전체만 다이소야.
와, 나 놀랬잖아.
가자.
와,
우리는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자. 오, 오, 미친 바람. 오, 날아가겠다.
그냥 그냥 다이소 언제 가?
여기 안에 먹, 먹는 거 있는지 보자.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생각보다 되게 오래 찍혔다.
그래야 자르기 좋지. 어, 가차도 여기 있다.
아, 티니핑 안 해?
<laughs> 티니핑 있어.
이거 한 개로 보는 거야?
야, 티니핑 동전 지갑 하고 싶다.
얼마인 거야?
야, 대빵 크다.
왜 가격이 안 나와?
얼마야?
원래 여기 가격이 뜨는데?
카드로 된대.
아, 이거 카드, 카드.
그럼 얼마냐고?
카드 해.
그러니까 카드로 알려줘.
아, 이거 적혀져 있네. 이거 아니?
아, 사천 원이네.
이건 사천 원. 근데 이건 모르겠다. 가려.
아니, 왜 가격을 가려놓냐?
이거 사천 원이지
<laughs>
가격 안 알려주는 거야?
않을까?
어, 야, 귀여운 거 너무 많은데?
오, 가챠 꽤 많네.
어, 어, 무민이다. 많은데?
와. 어디 갔냐? 어, 생각보다 좀 귀엽긴 하네.
아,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것 봐. 근데 애들이 다 찌뿌됐어. 못생겼어.
난 얘 산다는 줄 알았어.
예쁜 애로 골라야 된다.
오.
골랐어.
아니, 아직 못 골랐어. 여기 많은 거.
근데 애들이 너무 찌뿌됐다.
찌부된 친구들.
어, 두 마리가 한 세트야, 여기는?
아, 맞네.
아,
야. 두 개나 줘.
그런가 보다.
오.
그 어쩐지 좀 비싸더라.
얼만데? 이 삼천 원? 어.
응. 시 인형이 좀 많긴 하네요.
맞네.
그거 단종됐나 본데?
그런가 봐.
인형?
아니, 난 보지도 못했는데 단종됐대.
<laughs> 얘 왜 이래?
아까이네.
억강인데요?
요정 시리즈 귀엽다.
어.
오, 오, 빵빵이 같다. 약간. 볼빵빵. 미키존이네, 미키존.
물티슈. 물티슈 너무 귀엽지 않나?
어, 이게 물티슈야?
아홉 장씩 들어있대.
귀여워.
이게 좀 귀엽더라. 이거 그 케이스, 케이스가 아니고 뭐 해야 되지?
약간 비누, 비, 이거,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어, 비누 향나?
응. 헐, 이거, 이런 것도 있네.
어, 그런 거 좀 귀엽던데.
귀엽다.
오리.
귀여운데, 오. 오, 어, 물티슈 근데 진짜 귀엽다.
어디지?
애기, 애기 물티슈다, 완전.
응, 그니까. 귀여워. 오팔씨, 저거 팬츠 판다니까?
와, 대박. 저, 조거 팬츠?
응, 새로 나왔다 신상이던데.
우와. 이제 유니클로 되겠다. 유니클로랑 이제 올리브영을 합친.
<laughs> 종합 그게 되는 거지.
아, 여기 있네.
<laughs>
어, 왜 이제야 발견했을까? 이제 겨울 다 갔는데. 나 이런 거 하나 사고 싶었는데.
지금 사면 되지 않을까? 또 들어가면 안 나온다니.
음, 이제 여름, 이제 여름이잖아. 보고 있니?
응. <laughs>
진짜 종류 많아.
파우치 천국이다. 오, 파우치. 와우. 뭘 찾으시죠?
그 단종됐다는 지갑 있잖아.
아,
혹시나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아우. 파우치.
의자 신발.
이거 맞아, 일회용 신발임. 저 테이프처럼 떼가지고 쓰는 거.
어, 여기.
참 맞네. 쪼쪼를 위한 거라고? 보자.
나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다, 조끼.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다.
어, 그거 너무 귀여운데.
세랑. 주인이랑 이렇게 세트 입는 거.
음, 귀여워.
배고, 배고프다.
어, 뭐, 뭐, 간식별. 이거 나.
저요. 저요, 배고파요.
주세요.
땡땡땡.
간식 주세요.
헐.
하면 안 돼?
어?
누구?
이거 다 물었다, 이게 비닐이 나오더라고.
<laughs> 뭐, 물어 뜯으라고 만든 거 아니야?
근데 비닐이 나오면 안 되잖아.
야, 근데
아.
먹으면 안 되잖아.
귀엽다.
귀여운 거 맞네.
잘 만들었네.
아까 저 밑에 거랑.
누가 신발을.
실내화. 야, 너무 귀엽잖아.
이 꼭 눌러본 사람 있다. 다이소 와가지고.
난 바스락거리는 게 더 좋아.
음.
바스락.
이거 진짜 인형 잘 만들었다.
삑삑거리면서 바스락거리네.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진짜 귀엽다.
좋아하겠지. 하지만 진짜 금방 물어뜯어.
색깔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니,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이 고양이 봐.
어딨어? 귀여워.
야, 이거 개 하찮 소리 난다. 이거 봐라. 미친네.
왜 이렇게 하찮아?
어, 눈 이미 뜯겼다.
진짜 많네.
아, 호박 좀 귀여운데?
팝콘. 진짜 많다.
우와, 우와.
오, 뭐야? 귀엽잖아. 갖고 싶잖아.
사탕 같다.
이거 약간 에이에스엠알.
<laughs> 에이에스엠알 하기에는 근데 노래가 나와가지고.
귀여워.
이거 귀여운데?
산 거 아니야, 니가?
음?
아.
갖고 싶은데 약간 쓸데가 없긴 해.
음.
아, 그렇긴 해, 맞아.
이거 약간, 맞아. 디아이와이 하는 사람들이 좀.
맞아. 그런 거 나 안 하니까 이런 거 예쁘다. 이런 걸로 뭐 머리 끄는 거 만들어도 예쁘겠다.
어.
음.
안에 넣을 수 있는 수납력이 많아. 이거 봐.
그냥 미니 캐리어.
오.
그지?
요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짜 많이 나오잖아.
응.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아.
<laughs> 똑같이 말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응. 진짜 괜찮다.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응. 알차네.
괜찮네.
<laughs> 눌러본 사람 있다니까.
너무 귀여워.
응.
하네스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 진짜 귀엽다.
응. 하네스 맨날 가방 달려있고 그러잖아.
맞아, 이렇게 가방 있어.
응. 오만 걸 다 달아놨네.
아, 치약도 이제 이렇게 나오는구나.
응, 일회용으로 나오던데?
와.
일회용 딱 쓸 만큼만 나오더라.
진짜 너무 좋다.
별게 다 나옴, 진짜.
와.
드롭병 용기 이런 것도 되게.
아, 이런 것도 있네. 캐리어 그거 네임택.
응. 이거 귀엽다. <laughs>
우와. 쭉 늘어나는 여행용 안전지갑.
어.
와, 와, 신기하다.
아, 이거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응. 오, 파우치.
오, 파우치.
귀엽잖아. 아주 귀여워.
그냥 귀엽다.
근데 얘는 그게 없네. 거는 식으로 된 게 없네. 맞지?
응.
응. 귀엽다, 근데.
그래도 귀여워. 우와.
야, 좀 큰데? 생각보다. 이건가 봐. 높이 조절 가능한 파라솔.
맞네. 좋아라. 핑크색도 있음.
야, 오천 원이다.
오.
좀 플라스틱이라 싼갑다.
핑크색. 근데 이 색이 뭔가 예쁜 것 같아.
<laughs> 음.
맞아, 이 색이 이쁘다. 어, 이거 사가지고 그 우리 불꽃축제
시원해 보인다, 그리고. <laughs> 뭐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불꽃축제 어, 언제?
십일월 일일인가?
십일월. 맞아.
항상 초에 하더라.
맞아.
런웨이 해야 되겠다.
오.
텀블러 지금.
난 이거 샀는데.
어때?
음.
괜찮아. 이거 한 시간 있어야 된다.
음. 아, 진짜? 이거 몇, 이게 더 양이 많을라나?
어, 한 시간 놔뒀다가 씻어야 되나? 그럴 수도 있을걸?
오월달에, 오월달에.
이거 엘지에서 나온 건가 그랬다.
응, 이거는 동구밭에서 나왔고.
어. 이게 양이 조금 작긴 할 거야.
맞네.
열 개 있고 이건 열두 개네.
열두 개, 두 개 차이네?
아, 그럼 이게, 이게 더 가성비 나을 거네.
어, 근데 아꼈네. 아, 뭐야. 마음에 든다. 근데 플라스틱. 이렇게 보니까 나뭇잎도 예뻐.
그지?
응, 보자.
뭘로 할까요?
이렇게 보니까 예쁜데?
아, 하나만 있는 거야?
응.
응, 한 개 맞네. 천 원인데 세 개 있으면 좀.
음.
<laughs>
음.
나뭇잎? 하트? 그냥 하트 할까?
나뭇잎 꺼내보자.
나뭇잎도 괜찮은 것 같은데? 나뭇잎 있어?
모르겠어. 나뭇잎 인기 많으면 없지 않을까?
아, 나뭇잎이 없네.
음.
야, 나뭇잎 인기 많나 봐.
그러니까 나뭇잎만 다 나본데, 다 다.
없어, 나뭇잎.
하트로 결정.
예. 오, 진짜 많네.
나 저 위키드인 줄.
오, <laughs> 그러게 약간 코스터에.
소리 보고.
우와. 쓴맛 감성 소주.
아, 그, 이거 말고 그 무슨 중앙국립박물관인가? 거기서 알지?
아, 어, 빨개지는 거.
이거, 어, 여기에 술 취한 양반들 그려져 있거든?
아, 진짜?
그럼 술 들어가면
오!
어, 얼굴 빨개진.
바뀜. 응. 그 인기 많다더라.
오, 우와, 우와. 원샷 금지.
응?
아, 원샷 하면 진짜 골로 가는 거 아니야?
원샷 금지.
야, 이거 막 키티도 있어.
어? 우와.
어, 약간, 약간 레트로다.
약간 여기 홈카페다, 홈카페. 응.
그치? 위에 노래방 있나?
어? <laughs> 노래방? 나는 영상을 찍을게.
우와, 이건 뭐야? 아, 너 왜 영상 안 찍어?
많이 찍었어. 진짜 많이 찍었어.
아, 진짜? 아, 신상 이렇게 찍어야지. 찍었다?
응. 야, 스티커 천국이다.
또 예전에, 야, 이걸 못 봤네. 아, 나 이 시리즈 귀엽긴 한데, 이번에.
모조지 양면. 나는 손에 들어도 되겠다. 원이에요. 이만 원 넘었다고요. <laughs> 아니, 이만 원 넘어버렸다고.
예, Flex.
<laughs> Flex.
좋아해?
이거 되게 우유 궁금하다, 뭔가.
응, 난 카라멜 팝콘.
야, 카라멜 이거 얼마야?
어.
카라멜 맛있겠다.
우유 맛 팝콘.
구천구백구십 원이래.
괜찮은데? 누가 이걸 정말.
아, 이게 귀, 귀가 리얼하다. 아기 고양이. 진짜 크다.
아, 배수함도 있네?
와우.
아, 블라인드 백 왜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
작은데 블라인드 백이 진짜 알차게 있네.
블라인드 백이 왜 이렇게 남아있어?
어, 나 이거 갖고 싶어.
장난 아닌데, 빵 냄새.
이런 거 막 이거 이렇게 이거 마, 마차 타고 있는 거.
어떤 거? 아라핑 없어?
젤리만
응.
응.
아라핑은 없어.
이거, 이거 찍어줘. 무빙.
무빙.
날아오르라.
날아오르라.
얼만데?
모르겠다. 아, 이천칠백 원이래.
야, 원래 삼천 원인데 할인한대.
좋네.
그러니까 이거
삼백 원 할인한다고? 그럼 두 개 사야지. 아, 이미 세 개네.
또, 또 소비 조장한다.
이미 손에 이미 몇 개가 있네.
아, 이거 내가 보기엔 만져보니까 다 이건데 이거 이렇게 된 거.
로열 티니핑 없는 거야?
나 약간 뽀송핑 이런 것도 갖고 싶어.
어.
사라, 사, 사라, 사, 사라.
너 그거 너는 실바니안 찾았어?
응, 저기 있던데. 하필이면 또 블라인드 백이.
블라인드 백 많은.
응.
그냥, 그냥 네 마음 가는 거 사.
얘 한번 만져봐줘. 얘 마, 만져봐줘. 어때?
어, 이건 좀 특이하다. 이거 되게 특이하다.
아니, 왜 다 사용감이 달라, 만져보면?
<laughs>
이거 봐, 이거 뭐 뾰족하게 만져줘.
그지?
이거, 이거 아니야?
그지?
아니, 나도 잘 모르겠어. 나 믿지 마.
<laughs> 왜?
내가 산 것도 아니고.
아, 왜?
골라라, 골라.
아, 근데 얘, 얘.
이게 근데 뭔가, 아, 잘 모르겠어, 진짜로. 내가 까본 게 아니어서. 이거 비치는 은색이 보임.
결정했나요?
네.
두 개를.
가자.
제발.
<laughs>
포인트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포인트 정보를 입력해달래. 끝, 끝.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결제 중입니다. 를 제거해 주세요.
귀엽긴 해. 맞, 진짜 잘 갔다. 어떤 거야? 어디 있어?
목표, 목표 감자탕 뭐 어쩌고? 없어?
어디요?
위에 있나?
이거다. 아닌데?
어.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공깃밥도 이거 맞아.
어. 공깃밥은 항상 추가했었는데.
이거 소자. 아, 맞아.
주문하기 눌러주세요.
칼 같구만. 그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공깃밥 가능해.
너무 맛있겠다.
아야, 진짜 귀엽다, 얘.
여기 와주세요.
에
오, 떨어질 것 같아.
안 돼.
너무, 너무 귀엽다.
감자탕의 재료가 될 것 같아.
감자탕 집에서 지금 티니핑 찍고 있다고.
가사가, 가사가 너무 잘 맞다.
<laughs> 빨리 뜯어봐.
가사가 너무 잘 맞는다.
자, 뜯어볼게.
눈 감아.
어, 뜨거워.
눈 감으라고?
어. 아, 니 눈 감아.
아니야.
뭐야?
어떡해.
아니야, 니 보지 말고 꺼내봐.
나 보지 마.
빨리 꺼내봐.
아, 얘 아직 감싸져 있다. 아, 이래서 안 만져졌구나. 꺼봐.
어?
뭐야?
귀여워.
얘 이름 뭐야? 아, 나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몰라.
반대로.
얘가 <laughs> 잠깐만.
뭐 찾아? 여기 없는 애임?
얘, 얘 뭐야 얘? 어, 얘 없는 애인 것 같아.
노랑머리. 얘네 나눔핑.
아, 나눈핑이야.
이름이 나눔핑이야?
어. 자, 두 번째.
아, 제발.
<laughs> 두 번째.
진짜 순, 순식간에 언박싱이 되네.
자, 자.
아, 종이에 계속 쌓여있구나.
어? 얘는 뭐지? 어, 나 약간 봤는데.
나 살짝 봤는데.
진짜?
어.
어, 까봐.
아니, 어, 안 보여. 흔들지 말고 있어봐.
어, 귀여워.
괜찮은데? 어, 귀여운데?
짱 귀여운데?
근데 반대로 좀 보여줄래?
예.
얘 이제 끓는다.
야, 대박.
아, 그니까. 음.
맛있어?
<laughs> 국물 진짜 맛있어.
<laughs> 아.
빨리 타자.
감자탕 다 먹은 거 찍을 걸 까먹었다.
아, 왜 안 찍었어? 개, 개 깔끔하게 먹었는데 가서 찍고 오면 안 돼?
<laughs> 아니. <laughs> 이미 다 치웠을 거 아니야. 깜빡했다. 나는 그 분들이 이제 퇴근하셔야 되니까 내가 빨리 치운다는 생각. 강박감에.
나 거기서 사실 십 분 더 먹고 싶었는데 걔 빨리 먹었다.
음.
사람이 없나 봐.
그래도 눈치 보이니까.
아, 나 근데 나 엄청 배부르진 않아.
아, 그래? 나도 그래도 생각보다 배부른데? 그 당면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아, 난 당면 생각보다 안 먹어가지고.